감사합니다요. 삼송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언제 겨울 잠바가 무거울 정도로 기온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수액 뽑아 먹는 거는 이제 거의 종점 부근에 이르렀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산나물 뜯으러 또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오늘은 마지막으로 불소, 망간, 마그네슘, 아미노산 등등등 여러가지 영양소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황제수액이라고 불리는 자작나무 수액을 채취를 해 보려고 그럽니다. 시청자 여러분, 삼송과 함께 수액도 뽑아보고 봄의 향기도 한번 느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그럼 지금부터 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수 자작나무는 우리나라에서 거의 없다고 하는데, 인제의 유명한 숲도 알고 보면 러시아산이라고 하는 거 삼송도 이제 처음 알았습니다. 통상 자작나무과에 속하는 박달나무, 물박달나무, 거제수나무 등을 통틀어서 자작나무라고 말하기도 한다는데, 수액의 효능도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겁니다. 현재 저는 아지트에서 가까운 자작나무 군락지에 와 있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좋은 자연환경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표면이 거친 요게 물박달나무가 되겠고요. 바로 옆에 있는 요게 자작나무가 되겠습니다. 자작나무 수액에는 불소가 포함되어 있어서 잇몸질환이나 치아관리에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자일리톨 껌이나 불소 치약 같은 게 바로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망간, 마그네슘 등이 많아서 특히 골다공증 환자에 억수로 좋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미노산 같은 것도 포함되어 있어서 기력을 회복시켜주는데 대박이 좋습니다. 자작나무는 해발이 500 이상 되는 높은 산 그늘진 곳에서 주로 군락을 이루면서 서식을 하는데, 기온이 점점 올라가는 관계로 지금부터 한 일주일 이내에 모든 것을 해치워 보여야 합니다. 굵은 나무 위주로 비닐을 길게 해서 설치를 합니다. 아이고야, 그런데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이고? 충분히 내일 모레인데 폭설이 쏟아지고 있어요. 여러분, 잠시 춘설의 경치를 즐겨보시겠습니까? 우리 쫄쫄이도 쏟아지는 눈 앞에서 어쩔 줄을 몰라 하는 것 같네요. 쫄쫄이, 당황하셨어요?
수액을 설치하고 이틀 만에 다시 와보니, 와, 이거 뭐고? 나무가 굵어서 그런지 한 그씩 차 있습니다. 어째 물통이 좀 적은 거 아닌가 모르겠다. 경건한 마음으로 수액을 받아내고 막대기를 잘라서 고사마리를 잘 지어줍니다. 자작나무 수액은 특별한 뒤탈이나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작은 병에 옮겨 담아 갖고 냉장고에 얼라 놓은 다음에 한 병씩 틀어 먹으면 되는 겁니다. 아침 저녁으로 공복에다 한 잔씩 때려주면 컨디션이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다 합니다. 예, 첫물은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산속에서 한번 때려줍니다. 아, 그런데 이게 뭔 맛이 이런 맛이 다 있노. 아이, 니 맛 내 맛 다 웃기도 안 하네. 좀 밍밍한 것 같아서 그닥 선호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몸에 좋다 칸께네 그래도 감사한 마음으로 아지트로 데리고 가야 하겠습니다.
산신령님, 감사합니다요.